네, 엔젤송이, 예, 샬롬 반갑습니다. 엔젤송이 지금 감기 기운이 있어서, 네, 두 겹이나 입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시금치를 음, 교회 집사님 노점상에서 야채 가게 하시는데, 대구 중동시장인데, 거기서 노점상에서 가게 어, 장사하시는데, 제가 두부도 사드리고, 파래, 마재기, 콩나물, <laughs> 대파 이렇게 사드리니까 감사하다고 하시면서 시금치를 이렇게 주신 거 이렇게 다듬었습니다. 두부도 이렇게 큰 걸 주셨는데 잘 먹겠습니다. 두부가 뼈를 튼튼하게 하고 무릎 허리 통증에 좋다고 하니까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. 네, 파래가 <laughs> 아직 이렇게 해요. 네, 파래도 음, 이게 세 보따리였는데 <laughs> 어, 세 보따리인가? 어, 이게 세 개라고 했는데, 아, 네, 이렇게 <laughs> 세 묶음인데 하나 세 장이었는데 둘, 세 개에서 이렇게 천 원에 샀습니다. 이게 파래인데 새콤달콤하게 엔젤송 무쳐서 고춧가루 무침해서 맛있게 먹을게요. 예, 지금, <laughs> 지금 방금 시장에서 사온 거는 이렇게 빵을 샀습니다. 은호가 어제 버터를 그냥 건빵에 찍어 먹어서 맛있게 먹으라고 빵을 <laughs> 이렇게 사왔습니다. 그때 식빵을 못 사왔던 그 집인데, 시장의 빵집인데 봉지마다 다 사천 원이라고 하셔서 이렇게 맛있는 빵을 사왔습니다. <laughs> 예, 봉지마다 사천 원이었습니다. 그리고 식빵은 어, 파는 날만 있는지 여쭤보니까 빵이 다 팔렸다고 하셨습니다. 예, 식빵을 사려면 빨리 가야 되겠네요. 예, 모닝빵인데 이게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 개에서 사천 원이니까 하나에 사백 원 꼴이네요. 네, 그리고 네, 그리고 이 빵은 커피빵이라고 하셨는데, 네, 맛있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맛있게 잘 먹을게요. <laughs> 네, 또 보여드릴 거는, 이거는 약간 바삭하면서 스콘 맛인, 스콘빵인 것 같습니다. 약간 바삭하고, 음, 담백하다고 그렇게 설명해 주셨는데, 네 개에 사천 원이니까 하나에 천 원 꼴이네요. 네, 맛있는 빵을 잘 사와서 감사합니다. 네, 색이 예뻐 보여서 <laughs> 샀습니다. 그리고 이건 오이가 오늘 중동시장에서 제가 처음 갔던 시장에서는 천 원인데 못 사와서 저희 집 앞에 시장에서 사왔습니다.
네, 날씨가 따뜻해서 아직까지 모기가 있네요. 네, 이 집은 제가 음, <laughs> 외상을 잘 하고 해서 지금도 오이값이 없어서 외상을 해서 왔는데 빨리 갖다 드려야 되겠네요. 네, 빨리 갖다 드리고 감자를 돈이 부족해서 못 샀는데 감자도 사와야 <laughs> 되겠습니다. 네, 이거는 국산 도라지라고 하는데 싸게 주는 거라 그러면서 이천 원치 이렇게 맛있게 주셨습니다. 네, 맛있게 <laughs> 잘 먹을게요. 네, 직접 국산에서 있는 거라서 약이 될 것 같네요. 감사합니다. 상추도 눈의 시력을 좋게 한다고 해서 <laughs> 이렇게 샀는데 제가 조금 많이 담았다고 아주머니께서 삼천 원에 <laughs> 파셨습니다. 네, 삼천 원인데도 그래도 잘 먹을게요. 감사합니다. 이천 원이면 좋겠는데 <laughs> 상추값 아직 안 내렸다 하시면서.